어, 형님, 아마 구독자님들한테는 개꿀 매물이고 이 판매자분은 좀 마음이 아프실 것 같긴 해요.
어, 진짜. 음. 음. 아, 그러니까 이제 근래 들어가지고 느끼는 거는 선택을 잘해야 된다.
음.
어, 이제 나랑 정말 친한 지인 차량인데 순간적으로 뭔가 내가 저 차를 딱 사고 싶잖아.
네.
사야 되는 거야. 근데 샀다고 다 만족해?
아, 아니죠.
그건 아니라는 거지. 사실 이 차량은 오늘 일단은 개인 매물이고 팔아드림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사실 진짜 완벽한 차거든 지금 현재.
네.
그냥 근데 단순히 아, 나랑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매물로 나온 매물이야.
음.
제가 이따가 정비 이력서라든지 소모품 교환한 거 싹 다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은 S클래스 디젤 long body 포매틱으로 갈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부대 비용 확 거품 빠졌고, 차량 정비는 어디서 보증하냐? 우리 디스토리 대표님과 또 연이 깊어. 그래서 모든 차량들을 우리 점검센터에서 싹 다 교환하거든.
네. 네.
근데 그것도 이제 상품을 완벽하게 만들어 놨단 말이야.
네.
매물로 나왔어.
<laughs>
내가 이 차량과 어울린다고 하면 내가 사고 싶을 정도야. 그래서 여러분들 요 매물 한번 놓치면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요. 일단 바로 저희가 매입이 들어가게 되면 또 부대 비용이 더 올라가기 때문에 매입 전에 바로 개인 매물로 추천드려보겠습니다. S클래스 진행해 볼게요. 아시죠? 자, 오늘의 추천 매물은 S클래스입니다. Long body 디젤 포매틱 모델이고요. 단원컨대 현재 중고차 중에서 저는요, 이 차량 컨디션 자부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일단 국물류들 있지.
네.
올 다 교환. 그리고 누유 전혀 없고 외관도 광을 몇 번 냈는지 모르겠어.
<laughs>
막 광이 약간 운다는 것 같아서 광을 다시 다 냈어.
음.
그래서 아마 요거를 사가셔가지고 비용을 한 오백만 원 정도 썼더라고. 근데 다시 매물로 나왔어. 왜? 아직 내가 S클래스를 탈 나이대가 아닌 것 같다. 뭔가 안 어울린다라는 그냥 이유만으로.
음.
어, 아마 우리 영상 보실 거거든?
네.
근래 들어가지고 한 이전비랑 차값으로 한 내가 봤을 때 한 천오백 정도 날리신 것 같아. 시원하게 날리는 거. 자, 십팔 년 일월 등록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누유 없고 사고 이력 깔끔한 완전 무사고고, 차량은 사백 long body 디젤 포매틱 모델이고요. 아, 신차 장기 렌트 이력은 있다고 고지를 드리고, 깔끔하게 얼마에 드릴 거냐면 사천오백만 원에 사천오백만 원에 드리고요. 여러분들 과표 이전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전비에서만 해도 내가 봤을 때는 최소 한 백에서 백오십 정도 더 들어가겠다.
아,
이백 정도 되겠다.
이거 매도비랑 성능도 없지 않나요?
그러니까 아, 삼백까지 가겠네.
어, 그럼 이백 넘을 것 같아요.
이게 성능 보험료가 비싸단 말이야.
어, 그죠.
이미 성능을 우리가 완벽하게 봐, 우리 검차까지 끝내놓은 모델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최대 삼백까지는 저렴한 것 같아요. 자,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형, 근데 <laughs> 그러면 이거 어떤 거 교체하신 거예요?
음.
소모품?
일단은 이분이 외판에도 되게 예민해.
아, 그래요?
이게 뭔가 휀다랑 본넷이랑 도어랑 혹시라도 광, 광빨이라고 하거든?
네.
광이 좀 죽은 곳을 그냥 외관을 싹 다시 다 잡았어. 그리고 휠 싹 다 복원해놨고, 일단 우리 센터에서 엔진오일 이백삼십만 원 정도 썼고, 외관 요것저것 저것 해가지고 뭐 이렇게 타이어까지 다, 다 해가지고 보니까는 거의 한 사오백만 원 정도 썼더라고.
마, <laughs> 마음이 아프네요.
어, 그러니까 중고차는 여러분들 사실 요런 모델 이 S클래스 형도 뭐 지금 휘발유 두 대 갖고 있잖아.
네.
안 팔리거든?
네.
근데 디젤은 사정이 달라. 엄청 잘 팔려.
음.
자, 그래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광이.
광이 아주 살아있죠. 자, 십팔 년식이죠. 중간에 어, 부분 변경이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역시 타이어도 다 신품으로 싹 다 교환을 해놨다라고 예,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내는 블랙 인테리어고요. 뭐 잠시 후에 옵션적인 부분 설명을 딱 드릴 거고, 어, 이쪽에 썬루프까지 됐고, 우리 거 종종 영상에서 나왔던 에이 팔 있잖아.
네.
다시 그거 가져가셨어. <laughs> 에이 팔이 뭔가 주행 성능이 본인이랑 좀 잘 맞을 것 같다면서. 자, 이렇게 armrest 있고 모니터도 있고요. 음. 이런 식으로 유리도 있고.
와, 근데 확실히 깔끔해지긴 더 깔끔해졌네요.
그러니까 좀 병적 관리를 하시는 분이어가지고 양통풍 메모리, 전동 시트까지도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고스트 도어 있고, 어우, 타이어 네 개 다 신품, 네 개 다 신품. <laughs> 그러니까 에스 사백, 네, 이렇게 long body 디젤입니다. 듀얼 머플러 있고, 전동 트렁크부터 수납 공간 있고. 그 예전에 형 고객님들 중에서 이렇게 막 칠 시리즈 오래된 거 S클래스 사가가지고 취미가 뭔 줄 알아?
네. 어떤.
이게 수입차들이 내비가 별로 안 좋잖아.
네.
내비를 싹 다 바꿔.
아.
내비, 사운드 기능, 그 다음 하체류 다 털어. 그리고 외관에 막 wrapping해놔. 휠 바꿔. 그래서 내가 그러고 갖고 와서 또 팔려, 팔아달라는 거야.
네.
한 천오백, 이천 쓰시고.
네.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는 난 그냥 병이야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취미가 중고차를 사서 하나하나 만들어가면서 내가 그게 재밌나 봐.
네.
돈을 쓰면서.
아.
물론 또 이제 사업을 하셨었어. 뭐 이렇게 가맹사업 하셨던 분이거든. 그거 다 만들어놨어.
네.
질려. 팔아. <laughs> 그러신 분들이 꽤 있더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단순히 우리 입장에서야 아니 돈을 왜 오백을 쓰자마자 왜 파냐 이렇게 하면 이해가 안 가잖아.
네.
근데 뭐 이해하려면 다 인생이 이게 이해할 수가 없는 인생이란 말이야.
그죠?
이러신 분들도 꽤 많다라는 거. 음, 그래서 이거는 사시는 분은 그냥 무조건 이득입니다. 무조건 이득이에요. 그래서 내가 S클래스 정도로 좀 내 위치가 맞다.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있으면 내가 사고 싶거든?
네.
근데 형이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 근데 날 안 어울려. 아직 삼십 대 내 나이에 좀 타기에는, 왜냐면 난 어울리는 게 또 중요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연령대 있기 때문에 그냥 요거는 예, 믿고 사셔도 됩니다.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야, <laughs> 아, 소리 더 좋아졌네요, 진짜.
소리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예. 자, 뭐 이렇게 다 있어요. 양통풍 메모리, 사운드 기능, 전동 시트, 뭐 ambient 다 올라가져 있고, 반지열 스마트 크루즈 다 있고, 오토 라이트부터 전자 파킹, 스마트 크루즈, 볼륨 블루투스 기능 있고요. 열선 전동식이고, 네. 주행거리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네요. 이제 헤드업까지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 썬루프 올라가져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은 후방 어뷰 다 올라가져 있고, 자, 아날로그 시계부터 이렇게 싹 공조기 에어컨 버튼들 올라가져 있고요. 네. 자, 아래쪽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미디어 어, 버튼들 있고, 에어서스입니다. 에어서스, 볼륨 블루투스 기능까지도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뭐 사실 나는 차에 대한 애정이 많이 없거든. 사실 요즘 나의 벨라가 자꾸 뭘 이렇게 그 경고등이 떴다 꺼졌다 자꾸 이래. 근데 이제 뭐 예전 같았으면 어 막 경고등 뜨고 스트레스 받고 좀 이랬었을 텐데, 지금은 떴니? 기다려. <laughs> 조만간 또 다시 좀 센터 입고 해가지고 수리를 한 조금 해야 될 것 같아. 어 그래서 <laughs> 차도 내가 딱 사서 애정이 가는 차가 있고, 내가 진짜 사고 싶어서 사는 차로 좀 나눠지거든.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뭐 일반인 분들이야 뭐 대부분 다 그렇겠지만, 우리는 형은 이제 차를 살 때 이렇게 주차장에 딱 보면은 형차 뭐 매입차 중에서 만기가 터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뭔가 이제 경매장 보내야 돼. 근데 아깝잖아.
그죠.
그럼 그냥 내가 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좀 정이 안 갔던 것 같아. 그래서 나도 다음 차는 아, 내가 진짜 타고 싶었던 차를 한번 사보려고 하거든. 이제는 나도 뭐 생각보다 이렇게 뭐 일상생활이 출근해서 우리 영상 찍고 뭐 우리 업무 보고 뭐 운동하고 끝이란 말이야. 그래서 뭔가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S클래스 또 팔아드림이니까 여러분들 부대 비용 굉장히 저렴해집니다. 영상 맞춰볼게요. 자, S클래스 long body 디젤 포매틱이고요. 금액 딱 사천오백에 달러서 진행해 볼게요. 여러분들 놓치면 아쉬울 겁니다. 지금까지 저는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